네, 중단원 학습 점검 팔십육 쪽에 두 문제 구 번, 십 번 푼 다음에 대단원, 대단원 마무리로 바로 넘어갈게요. 자, 구 번 도전 문제. 다음 그림은 세 개의 반원으로 이루어진 도형이래요. 큰 반원의 지름의 길이가 지금 이십 센티미터이고요. 색칠한 부분의 넓이가 이십일 파이래. 이 부분이 이십일 파이인 거야. 제곱센티미터. 비씨의 길이를 구하여라. 지금 구하고자 하는 것은 여기 비씨의 길이구나. 그럼 보통은 지금까지 비씨의 길이를 x라고 놨거든요. 그렇게 해도 될지. 자, 여기를 만약에 x로 놓는다면 무슨 문제가 생길지 한번 보겠습니다. 어, 전략을 봤더니 우리가 식을 세워야 되잖아요. x를 포함한 식. 근데 넓이요, 넓이. 원의 넓이, 반원의 넓이는 원의 반을 이렇게 나누기만 하면 되잖아요. 어쨌든 원의 넓이를 이용을 해야 되는데 원의 넓이 공식을 잠깐 기억해 볼까요? 어, 반지름이 r일 때 넓이는 원 넓이는 파이 r 제곱이었죠? 그쵸? 자, 그렇다면 우리가 필요한 건 반지름인데 x를 지름으로 놨을 때 그럼 얘를 이분의 x로 나눠서 막 써야겠네. 분수 나와버려. 이러면 곤란해요. 인생 복잡해져. 그래서 우리 조금이라도 쉽게 하기 위해서 이번에는 구하고자 하는 걸 그냥 x로 두지 않고 반지름을 x로 두려고 해요. 자, 무슨 말이냐? 비씨의 반지름 x 요만큼만 x로 놓으려고 하는 거야. 이해되시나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세 개의 반원의 반지름을 알아내야 된다는 거 눈치채셨죠? 그러니까 이십일 파이 요 파란 부분을 구하기 위해서는 에이비를 지름으로 하는 요 반원에서 두 가지를 빼줘야 돼. 그치? 어, 에이씨를 반지름으로 하는 요 반원을 빼고 그 다음에 비씨를 반지름으로 하는 요 반원을 빼야 된다는 거 눈치채셨죠? 그럼 각각의 반지름을 구해야 된다는 생각을 하실 거고 당연히 가장 큰 반원의 반지름은 십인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럼 문제는 우리 여기 에이씨를 지름으로 하는 반원의 반지름을 구해야 되는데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지금 여기까지, 그러니까 노랑 색깔 반원의 지름은 x가 두 개인 이엑스잖아요. 그럼 그 나머지 부분인 에이씨의 길이는 전체 이십에서 이엑스만 빼주면 되는 거야. 이십 마이너스 이엑스예요. 그거를 딱 절반으로 나눈 십 마이너스 x가 반지름이 되겠죠. 여기까지 되셨나요? 네, 그러면 이제 실전으로 넘어갈 거야. 실전. 자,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것은요, 피-, 파란색 넓이 이십일 파이인데 그 이십일 파이는 어떻게 나오느냐? 연보라색 빼기 핑크색 빼기 노란색 이렇게 된다는 거지. 이게 이십일 파이라는 거야. 그죠? 자, 연보라 색깔의 넓이는요, 일단 반원이니까 이분의 일 곱해주시고 원의 넓이 공식 파이 곱하기 r의 제곱. 자, r이 지금 십의 역할. 그러니까 백 빼기 핑크색 갑니다. 반원이니까 이분의 일 곱하기 파이 r 제곱, 지금 r의 역할이 십 마이너스 x가 니까 통째로 이렇게 제곱해서 곱해졌어요. 빼기 노랑 색깔 이분의 일 파이 곱하기 r은 x, x 제곱. 요게 바로 이십일 파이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됐나요? 자, 그럼 이 식에 집중해서 이제 보기 시작할게. 자, 이 식은요, 자세히 봤더니 파이가 조금 거슬리네. 하지만 모든 항에 지금 곱해져 있기 때문에 양변을 지금 등식의 성질에 의해서 양변을 파이로 나눠줄 거야. 어, 파이 다 없앨게요. 그러면 없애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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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애고. 자, 그 다음 이분의 일이 조금 거슬리죠? 그래서 여기에 이분의 일도 또 곱해줄 거예요. 이분, 아, 이분의 일이 곱하는 게 아니라 이를 곱해야지 이분의 일 없애죠? 이 곱해줄 거예요. 그러면 이를 곱해서 내려주시면 이 약분돼서 백. 자, 두 번째는 이 없어지고 마이너스 십 마이너스 x의 제곱. 얘 이 없어져서 마이너스 x제곱. 는 얘는 이 곱해지면 사십이 이렇게 내려오게 되겠죠. 자, 이 차 방정식 풀기 위해서 는 영, 오른, 오른, 어, 깨끗하게 이렇게 정리를 해줄게. 자, 백 그대로 마이너스 하고 요거 곱셈 공식 이용해서 앞에 것의 제곱 이 곱하기 앞에 거 곱하기 뒤에 거 마이너스 이십 엑스 뒤에 거의 제곱 x제곱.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x제곱 된 다음에요. 사십이도 이항을 해서 이쪽으로 오시면 마이너스 사십이로 이렇게 왔겠죠. 자, 그러면 여기에 있는 거 괄호를 풀어서 저, 살짝 위 적어보면은 마이너스 백 플러스 이십 엑스 마이너스 x제곱 이렇게 될 거예요. 그치? 자, 그러면 어, 요 위에 거 백이랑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사십이까지 이렇게 정리해서 내려주시면 백, 백 없어지고 오름차순, 내림차순으로 마이너스 이 엑스제곱 먼저 적어주시고 플러스 이십 엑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십이는 영 될 거예요. 자, 모든 항에 지금 x제곱을 일로 만들어줄 수 있겠죠? 나누기 마이너스 이 해주시면 x제곱 마이너스 십 엑스 플러스 이십일은 영 이렇게 될 거죠. 어, 이렇게 봤더니 인수분해가 되는 간단한 형태가 될 것 같아. 곱해서 이십일이 되면서 합했을 때 마이너스 십이 되는 마이너스 삼과 마이너스 칠을 찾아주시고요. 그러면 x 마이너스 삼, x 마이너스 칠은 영이 되고 따라서 x값은 삼이거나 칠이 된다라는 거 알 수 있어요. 자, 지금 활용이에요. 그럼 x 삼, 칠이 둘 다 될 수도 하나만 될 수도 둘 다 안 될 수도 있다는 거야. 자, 위로 올라가서 분석 한번 해봅니다. 자, 이 x값이 만약에 칠이라면 여기 길이가 십사가 되고 나머지 이 부분이 이십에서 십사 빼니까 육이래. 근데 에이씨가 비씨보다 더 크다고 했잖아요. 그쵸? 그래서 어, 에이씨가 비씨보다 더 크므로 그러므로 x는 칠, 삼밖에 될 수가 없어요. 그치? 삼. 자, 삼인 경우는 한번 확인해 보면은요. 음, 자, 여기가 삼이라면 육 되고요. 나머지 부분 십사. 아, 오히려 여기가 십사가 돼서 원래 기준에 맞네요. 그죠? 그래서 x는 삼이 되고, 그리고서 원래 구하려고 했던 비씨의 길이는 x를 두 배 하면 되니까 육 센티미터 이렇게 되겠죠. 그치? 자, 확인하는 과정, 확인하는 과정, 어, 살짝 생략을 하면 안 되고 해볼게요. 자, 파랑색 넓이, 지금 가장 큰 원의 넓이, 여기 지우, 깨끗하게 지우고 갈게. 자, 큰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파이 곱하기 십의 제곱이니까 백 빼기, 자, 요만큼의 길이가 지금 칠이잖아요. 그치? 이분의 일 곱하기 파이 곱하기 칠, 칠, 사십구 빼기, 여기는 지금 삼이죠? 이분의 일 곱하기 파이 곱하기 삼, 삼, 구. 자, 얘는 이분의 일 파이 빼주고 나서요. 백 빼기 사십구 빼기 구 먼저 이렇게 해줄게. 그러면 음, 오십일에다가 사십삼, 사십이, 사십이. 이십이분의 일 파이 곱하기 사십이가 되고 약분 약분 해주시면 이십일 파이 맞네요. 그치? 문제에서 나왔던 이십일 파이에서 확인까지 완료하였습니다. 자, 십 번 가겠습니다. 자, 길이가 십팔 센티미터인 끈을 잘라서 크기가 다른 두 개의 정삼각형을 만들려고 한대요. 두 정삼각형의 넓이의 비가 삼 대 이가 되도록 할 때 작은 정삼각형의 한 변의 길이를 구하시오 라고 되어 있죠. 어, 일단 끈이 있어. 끈이 한 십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끈이 있나 봐요. 요만큼의 끈을 가지고 두 개의 정삼각형을 만들려고 하나 봐. 하나는 큰 거, 하나는 작은 거. 근데 넓이 비가 삼 대 이래요. 근데 이때 구하라고 한 거 뭐야? 작은 정삼각형 한 변의 길이를 구하시오 라고 되어 있어요. 어, 요거는 그냥 요 한 변의 길이를 x로 놓아도 돼요. 미지수 놓고 나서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자, 작은 정삼각형의 한 변의 길이가 x라면은요. 지금 세 변에 있으니까 이 십팔의 끈 중에서 삼 엑스만큼을 먼저 쓴 걸 거야. 그치? 그러면 나머지 부분 얼마큼 남아요? 십팔 중에서 삼 엑스를 뺀 부분만 남죠. 그러면 사, 큰 정삼각형의 한 변의 길이는 요거를 딱 세 등분한 게 될 것 같아. 그치? 요거를 딱 삼으로 나눈 게 십팔 마이너스 삼 엑스를 삼으로 나눈 게 될 거예요. 하트 모양 이렇게 약분해 주시면은요, 한 변의 길이가 육 빼기 x, 육 마이너스 x라는 걸 알 수 있을 거야.
자, 큰 정삼각형의 한 변의 길이는 육 마이너스 x, 그 다음 작은 정삼각형은 x라고 놨어요. 근데 여기에서 이제 식을 세워야 되잖아. 식을 세우는데 문제의 증거로 여기에 넓이의 비가 삼 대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만약에 길이의 비가 삼 대 이라고 하면은요, 삼 대 이는 육 마이너스 x 대 x 그대로 사용해도 되지만 여기 넓이라는 게 있어. 그럼 넓이의 비는요, 변을 어떻게 해야 돼? 자, 길이는요, 단위가 센티미터잖아요. 넓이는 어떻게 되나요? 넓이는 센, 제곱 센티미터가 되죠. 즉, 제곱. 제곱. 자, 여기서 힌트를 얻을 수 있어. 넓이의 비 삼 대 이는요, 변의 길이를 제곱한 걸 이용해야 된다. 그대로 한 게 아니라. 자, 요렇게. 그럼 비례식이 완성되었고요. 비례식 하는 거 아시죠? 안에 건 안에 것끼리, 밖에 건 밖에 것끼리 곱해서 등호로 연결해 주시면 돼요. 그러면 어, 이 곱하기 육 마이너스 x의 제곱은 삼 엑스의 제곱 이렇게 되겠고요. 자, 요거를 그대로 제곱근을 활용할 수 없고 깨끗하게 정리한 다음에 푸셔야 됩니다. 정리를 한다면 이에다가 곱셈 공식 이용해서 삼십육 마이너스 십이 엑스 플러스 x제곱 이렇게 풀어주시고 삼 엑스제곱, 아, 삼 엑스제곱 그냥 이항시켜주자. 여기에 마이너스 삼 엑스제곱은 영으로 이항시켜줬어요. 그 다음 분배 법칙 하셔서 풀어주시면은 칠십이 마이너스 이십사 엑스 플러스 이 엑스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제곱은 영이다 나오고요. 내림차순으로 깔끔하게 정리할게요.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이십사 엑스 플러스 칠십이는 영이다. 자, x제곱 계수를 이왕이면 일로 만들어줘야지 계산이 좀 편하거든요. 플러스 이십사 엑스 마이너스 칠십이는 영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요. 여기서 음, 인수분해가 되지 않아요. 되지 않아서 우리 근의 공식을 이용해서 B prime 이용해서 짝수 공식 이용해서 구해보겠습니다. A는 일, B prime 십이, C는 마이너스 칠십이 그대로 이용을 할 거예요. 그러면 여기로 와서 자, X값은 그냥 A분의 일분의 마이너스 B 다시 마이너스 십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다시의 제곱 백사십사 마이너스 그냥 에이씨 그러면 플러스 칠십이가 됩니다. 됐죠? 그러면 마이너스 십이 뿔마 루트 얘는 뭐냐? 이백십육이 되네요. 이백십육은 삼십육 곱하기 육이 됩니다. 음, 그래서 마이너스 십이 뿔마 육 루트 육으로 이렇게 계산이 될 수 있어요. 자, 그런데 여기서 잠깐 우리 이 차 방정식의 활용이죠. 요게 모두 답이 될지 두 개만, 두 개 다 될지 하나 될지 안 될지 모르는 거야. 근데 잘 보시면은요, 마이너스 육 루트 육이라는 것은요, 루트 이백십이. 그러니까 봐. 음, 마이너스 십이, 마이너스 육 루트 육은 딱 봐도 영보다 작잖아요. 근데 지금 우리는 길이를 하고 있어. 그치? 그러니까 이렇게 적어줄게. x는 영보다 크므로 이므로 x값은 마이너스 십이 플러스 육 루트 육이다. 이렇게 해줄 수 있습니다. 됐죠? 여기까지. 자, 그 다음 장 넘길게요. 대단원 마무리. 대단원 학습평가. 자, 일 번 봅시다. 다음 식 중에서 바르게 전개되지 않은 것은 이렇게 됐어요. 자, 지금 이, 어, 곱셈 공식이네요. 그쵸? 곱셈 공식. 어, 완전 제곱식이고요. 요거 전개하는 방법은 앞에 것의 제곱 이 곱하기 앞에 거 곱하기 뒤에 거, 그 다음 뒤에 거의 제곱. 어, 맞네. 오케이. 자, 요거는요. 이것도 마찬가지 똑같은 공식이네. 앞에 것의 제곱, 그럼 사 엑스 제곱이야. 이 엑스 제곱 아닙니다. 이 곱하기 앞에 거 곱하기 뒤에 거, 그럼 마이너스 부호에다가 이십 엑스 뒤에 거의 제곱 플러스 이십오. 어, 아니네. 그러면 이 번이 탈락. 삼 번도 확인해 볼게요. 앞에 거의 제곱 마이너스 뒤에 거의 제곱, 그치? 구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일 맞네요. 자, 요거는요, 음, 가장 복잡했던 마지막 곱셈 공식인데요. 앞에 거 당연히 육 엑스 제곱, 상수항도 요 둘을 곱한 거 플러스 십이었는데요. 지금 중간에 x 계수는 어떻게 했었어요? 음, 안에 거, 안에 거, 밖에 거, 밖에 거 곱해서 더했어요. 그러니까 이 곱하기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십과 마이너스 이 곱하기 삼, 마이너스 육을 더해서 이렇게 계수를 만들어준 거 맞네요. 자, 오 번. 오 번은 여기 중간에 x 계수가 합, 곱 기억나시죠? 응. 그러니까 x제곱 요거 두 개의 합 플러스 x, 그다음 요거 두 개의 곱 마이너스 사분의 삼 해서 맞네요. 그럼 답은 이 번. 자, 이 번 갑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은 사다리꼴의 넓이가 이 엑스 제곱 플러스 칠 엑스 마이너스 사일 때 높이를 구하시오. 그럼 여기서 알아야 할 거 먼저 사다리꼴의 넓이, 사다리꼴 넓이 공식을 알아내야 될 것 같아. 그냥 이분의 일을 당연히 곱해줘야 되고요. 아랫변이랑 윗변을 더해주세요. 그리고 거기다가 높이를 곱해주시면 되겠죠. 그죠? 그럼 이대로 식을 세어보겠습니다. 이분의 일 곱하기 윗변 아랫변, 자, x 플러스 삼과 x 플러스 오를 더해주세요. 그럼 이 엑스 플러스 팔이 되겠네요. 음. 그 다음에 곱하기 높이 h 이렇게 됐어요. 자, 이게 바로 문제에서 이렇게 알려줬어요. 이 엑스 제곱 플러스 칠 엑스 마이너스 사다 이렇게 알려줬죠. 자, 여기 조금만 정리해보면은 이분의 일만 이렇게 분배를 시켜준다면은요, x 플러스 사 에이치는 이 엑스 제곱 플러스 칠 엑스 마이너스 사다 이렇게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h를 구하기 위해서는 이 h는 아마도 식일 거예요. 그렇지?
자, 요 식인데 이 식을 알아내기 위해서는 이 엑스 제곱 플러스 칠 엑스 마이너스 사의 인수를 찾아내야 되는데 첫 번째 인수 x 플러스 사를 알아냈잖아요. 그쵸? x 플러스 사라는 걸 알아냈을 때 인수분해 과정을 상상을 해주시면은요. 지금 크로스라 생각해 주시면 일, 사를 알아낸 상태고요. 여기 자리에 있는 숫자 두 개를 찾아내면 h를 구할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너무너무 쉽죠? 지금 요 동그라미, 여기 세, 동그라미에 들어가야 해야 될 부분은 일 곱하기 이, 지금 요 a를 만드는 부분. 그 다음 요 세모에 들어갈 부분은 사 곱하기 뭐를 곱해야 돼? 마이너스 일 이렇게 곱해지는 거잖아요. 혹시 모르니까 크리스, 크로스로 확인해 볼게. 자, 이렇게 마이너스 일 두 개 곱하면 팔, 둘이 합했을 때 칠 맞네. 그쵸? 그러면 우리 인수분해 결과를 가로로 x, x 살려줘서 적어보시면 x 플러스 사, 이 엑스 마이너스 일로 이렇게 생각해 줄 수 있고요. 그러면 h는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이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이 엑스 마이너스 일 이렇게 답 적어주시면 됩니다. 됐죠? 자, 삼 번. 다음 보기 중에서 완전제곱식인 것을 모두 찾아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완전제곱식은요. 어, 어떤 것의 제곱 플러스가 마이너스 이 곱하기 어떤 거 곱하기 뒤에 거, 뒤에 플러스 뒤에 것의 제곱해서요. 요거는 뿔마 요렇게 어, 정리가 되는 거였었어요. 근데 여기서 조금 꿀팁이 있었어요. 하나 뭐였었냐면은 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고 되어 있을 때, 즉 x제곱의 계수가 없을 때는요. 특이한 특징이 있었거든요. 자, b를 반으로 나눠서 제곱했을 때 c가 된다라는 특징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기니 d 같은 것은, 기역, 니은, 디귿 같은 것은 그 방법으로 먼저 찾아볼게요. 다시 말하면, 자, 여기에 있는 것을 반으로 나누세요. 일을 제곱한 게 여기 들어가야 돼. 근데 아니죠? 탈락. 너무 쉽지? 자, 요거 반으로 나눈 거를 제곱한 게 여기 들어가야 돼. 맞네요. 니은 통과. 자, 요거 반으로 나눈 거 마이너스 일을 제곱한 게 들어가야 돼. 그럼 사여야 되는데 십육이니까 탈락. 그쵸? 자, 리을. 리을은요, 정석 방법으로 할게. 구 엑스의 제곱은요, 삼 엑스를 통째로 제곱한 것. 사는요, 이를 제곱한 것이죠. 그치? 그리고 자, 중간은 이 곱하기 앞에 거 곱하기 뒤에 거가 돼야 되는데 맞네요. 그쵸? 그래서 이렇게 제곱으로 표현할 수 있을 텐데 그러면 리을까지 맞겠네. 그래서 니을, 리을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사 번 넘어가요.
자, 사 번 x는 삼 마이너스 이 루트 이분의 일, y는 삼 플러스 이 루트 이분의 일일 때예요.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와이 플러스 y제곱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지금 단원을 보시면은요. 어, 인수분해, 이 차 방정식, 곱셈공식 요 단원이야. 그러면 당연히 요거를 보시다가 떠올리시는 게 있어야 돼요. 그쵸? 요거는 완전제곱식으로서 x 마이너스 y의 제곱으로 인수분해가 된다. 그러면 x랑 y를 여기에 대다, 대입을 하려고 해요. 대입을 살짝 해보면 삼 마이너스 이 루트 이분의 일 빼기 삼 플러스 이 루트 이분의 일을 제곱한 거래. 뭐가 답이 없죠? 자, 분모에 이렇게 루트가 있을 땐 답이 없어져. 그래서 했던 게 우리 뭐였어요? 그치, 분모의 유리화였습니다. 그래서 x를 먼저 유리화 시켜줄 건데요. 삼 마이너스 이 루트 이분의 일, 삼 마이너스 이 루트 이분의 일을 분모 분자에 뭐를 곱해줘야 될까요? 그치. 부호만 바꿔서 삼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이 루트 이를 분모 분자에 이렇게 곱해주시면 돼요. 자, 곱해준 결과, 자, 제곱 마이너스 제곱 구 마이너스 팔이 되겠죠. 분의 삼 플러스 이 루트 이가 됩니다. 즉, 삼 플러스 이 루트 이가 x가 되는 거야. 자, y도요. 삼 플러스 이 루트 이분의 일인데 분모 분자에 당연히 부호가 바뀐 삼 마이너스 이 루트 이를 두 개 곱해줄 거예요. 는 해주시고, 자, 얘도요. 똑, 아까 계산이 똑같아. 구 마이너스 팔 나오거든요. 일분의 일분의 자, 위에 삼 마이너스 이 루트 이 요 그대로 나오죠. 그럼 요거 두 개였구나. 그죠? 요거 두 개를 위에다가 대입해 주겠습니다. 자, 대입 는 x는 삼 플러스 이 루트 이. 자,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 루트 이. 요거를 이렇게 제곱해 준다는 거야. 제곱. 자, 분배 법칙해서 이렇게 들어가서 계산을 해주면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이 루트 이가 되겠죠. 그러면 삼과 마이너스 삼이 없어지고 이 루트 이와 이 루트 이가 더해져서 얘는 음, 여기다 해도 되겠다. 얘는 사 루트 이의 제곱이 되겠네요. 자, 사 루트 이의 제곱은요. 사, 사, 십육에다가 루트 이까지 제곱된 이 곱해져서 얘는 삼십이가 되겠네요. 됐죠? 자, 이렇게 구해주는 겁니다. 다음 오 번.